그때 요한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어떤 사람이 스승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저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저희는 그가 그런 일을 못하게 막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막지 마라. 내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키고 나서 바로 나를 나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이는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자는 연자매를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오히려 낫다. 너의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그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너의 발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절름발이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또 너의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 던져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외눈박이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사람들의 시선은 참 다양해서 자기들이 살고 있는 시선으로 타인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시선으로 현세에서 고난을 겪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제들을 볼 때 편해 보입니다. 그죠? 호시 뺑뺑 아닙니까 저거? 뭐 참외밭에 일 하나, 뭐 어디 천을 덮으러 가나, 저거 뭐 앉아갖고 그냥 성경이나 깨짝깨짝 읽다가 말이나 몇 마디씩 하면 될 것 같지요.
물질적인 것과 일하는 것은 일하는 만큼의 성과를 냅니다. 참외를 심으면 참외가 나고 콩을 심으면 콩이 나죠. 물론 뭐 재난이 오고 그럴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일한 만큼 성과가 납니다. 영혼의 추수밭은 어떤지 아세요? 어제 씨 쫙 뿌려놓고 인자 싹이 날라나 하고 돌아보면 어느샌가 세속성의 새들이 와서 다 집어먹고 이 사람들의 영혼이 순수해져 있습니다. <laughs> 말이 순수하다는 거지 오히려 지난번보다 더 세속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느냐? 허탈하죠. 아, 이 사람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는 일이구나. 그래서 이건 성과를 보고 하는 일이 아닌 겁니다. 소명과 사명 때문에 꾸준하고 성실하게 하는 일인 거죠. 물론 그렇지 않은 사목자들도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뭐 가르치는 거야 끼적끼적. 어떤 신부님은 일주일 내내 주일 강론을 하나 준비를 해서 그거를 토요 저녁 미사, 새벽 미사, 학생 미사, 교중 미사 다 써먹습니다. 종이 한 장 딸랑 들고 와가지고. 그런데도 물어보면 강론 쓰는 게 너무 힘듭니다 이겁니다. <laughs> 예. 저는 주일 미사 강론 3개를 다 다르게 하죠. 예. 자, 에피타이저였고요. <laughs> 그렇다고 영적으로 일하는 것이 만만찮게 고난이 동반된다는 겁니다. 성과도 없어 보이고 그래서 자꾸 내면을 좌절하게 만드는 거죠. 아닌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실컷 이렇게 이렇게 살자라고 가르치고 바로 그 미사 다음에 밥 먹으러 가서 또 세속성에 빠진 온갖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허탈해지는 거죠. 자, 그래도 또 한번, 그죠? 용기를 내야죠. 왜? 용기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거니까요. 오늘 복음은 두 파트로 분명하게 나뉘어집니다. 앞서 이제 시작되는 파트가 있죠. 예수님이 가르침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에피소드가 시작이 됩니다. 아이, 저 사람들 우리 안 따라다니는데, 뭐 당신 이름으로 막 가르치고 기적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래갖고 내가 막으려고 해봤습니다. 오늘 저 초정교회 오늘 특강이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9시에 뭐 초정교회 목사님이 한 타임 하고, 그 다음에 좀 유명한 무슨 방송인이던데 누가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을 깁니다. 예.
저는 맨날 이제 강세에 데리고 산책을 저 뒤로 시키기 때문에 그 현수막에 걸린 거 맨날 쳐다보거든요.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저도 가보고 싶고 어떻게 가르치시나. 예. 근데 신부가 그거 가면 목사님이 이상하게 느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교회 소위 성도들이 저 사람 와 왔노 하고 의심의 눈초리를 할 거니까 오늘처럼, 그죠? 너는 우리 편 아니잖아. 근데 왜 왔노? 예? 근데 아닌 겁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에 대해서 참되게 가르쳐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실제로 하느님을 따르는 방법에 대해서 올바르게 가르치고 있다면 박수 쳐주면 되죠. 물론 우리가 그 교회를 갈 이유는 없습니다. 왜? 우리는 보다 풍부한 영적 자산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저기는 말씀의 전례밖에 없어요. 성찬의 전례가 없습니다. 우리는 성찬의 전례가 있죠. 저기는 성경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과 더불어서 거룩한 전승, 전통을 가지고 있죠. 저기는 낱낱이 흩어져 있고요. 저기는 종파만 해도 한국 안에 개신교 종파만 해도 200 몇십 개가 넘습니다. 각 개별 교회 숫자가 아니라 종파 말이에요. 종파. 무슨 파, 무슨 파, 무슨 파, 뭐 장로교, 침례교, 뭐 무슨 예수, 뭐 엄청 많아요. 예. 근데 우리는 뭐죠? 전 세계가 단일한 하나의 종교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가르쳤죠? 하나가 되라고 가르쳤죠. 그런데 이걸 내던지고 저기 갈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죠. 몰라, 져서 한 미사, 예배 올 때마다 금 한 돈씩 준다 카마 또 여중에 생각이 많이 달라질 기라. 예. 우리 군대에서 많이 겪어보잖아요. 그죠? 천주교 미사 가마 초코파이 한 상자 주고요. 2개짜리 들었는 거. 얼마 전에 내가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CU가 있긴 해. 그 군대에서 있던 그 초코파이 2개짜리 한 상자가 있더라고요. 900원에. 그래, 그거 사 묵습니다. 천주교 가면 꼴랑 그거 하나 주는데 개신교 가면 한 박스씩 주는 기라. 근데 그 하다가 불교가 막 비빔밥 준대. 그나마 신학생도 마음이 막 흔들립니다. 배고픈 시기이기 때문에. 치사하게 살지 맙시다. 여 갔다 저 갔다가 무슨 정치인도 아니고, 예? 아침에는 불교 예배 갔다가 뭐 점심 때는 미사 갔다가 저녁 때는 교회 갔다가 그러지 말자. 짜세 있게 살아야지. 사람이 그 줏대 없이 그러면 됩니까? 문어도 아니고. 자, 오늘 복음은 그래서 이 두 부류로 나뉩니다. 앞선 부분은 하느님을 따르는 이들의 범주에 대해서 분명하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다른 부분들, 이 이후 부분은 하느님에게서 제외되는 이들과의 분명한 단절에 대해서 확고하게 막 섬찟하게 얘기를 합니다. 잘라버려라!
연자매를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나을 것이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예. 연자매 뭔지 잘 모르죠? 맷돌 알죠? 맷돌. 맷돌은 알죠? 맷돌은 좀 해하이 귀엽잖아. 그죠? 걸걸걸걸걸걸걸걸 한다 아닙니까? 근데 그 맷돌의 한 100배 크기 커다란 거, 그거를 막 소들이 하고 막 돌린다 아닙니까? 예? 그 연자매를 모간지에 떠 끼어가 <laughs> 바다에 퐁 빠지마 껄럭껄럭껄럭껄럭껄럭껄럭 내려가겠죠. 절대 못 올라옵니다. 자, 한번 들어봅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마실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사람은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 구절을 떠올릴 때마다 요 앞에 이제 늘봄 돼지국밥인가로 바뀌는데 그 전에 영천식당이었어요. 그 영천식당 사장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하지만 제가 밥 먹으러 가면 아이고 신부님 돈 안 내도 됩니다. 그냥 가이소 합니다. 어떻게든지 따뜻한 밥 한 상을 이 성당 귀하신 데서 일하시는 분한테 대접하고 싶은 마음에 그래 한 몇 번 받아 먹다가 나중에는 자매님 자꾸 이카마 내 옆 못 옵니다. 미안해서 더 이상 오지를 못합니다. 아니 그때부터는 받더라. 네. 그래 그분이 항상 생각이 나요. 그분만이 아니죠. 신자가 아닌데 그죠? 우리가 마주하면서 그분들에게서 따뜻함을 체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다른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그분들의 상급을 얻게 될 겁니다. 반대로 자, 이제 후반부 뒤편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비판받고 있느냐? 나를 믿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를 짓게 하는 자는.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죄라는 관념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무엇이 죄인가, 무엇이 죄가 아닌가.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너무나 율법적인 사고, 법률적인 사고에 강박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 날 고기 쪼가리 한디 뭐마 엄청난 죄인 줄 압니다. 진짜 죄는요. 자, 죄라는 것은 어렵게 느낄 필요가 없어요. 제가 가르치는 걸 신뢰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학부 논문 때 윤리신학을 바탕으로 적었고 석사 논문도 윤리신학을 바탕으로 적었기 때문에 죄라는 것에 대한 감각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죄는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느님에게서 멀어지는 움직임은 모두 죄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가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닌 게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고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지에 죄의 영향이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 이걸 다시 말하면, 자, 영천식당 아줌마는 비록 신앙인은 아직 아니었으나 그리스도의 사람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고 잘해주고 싶은 마음을 살아왔습니다. 누구 하나가 본격적으로 달려들어서 그분에게 신앙을 전하려는 의욕이 없었기 때문에 그분이 신앙을 갖지 못한 것은 그분의 탓이라기보다는 그분에게 신앙을 전했어야 하는 우리들의 탓인 거죠. 우리가 게으른 나머지, 우리가 아이고 그 사람 뭐 맨날 그 앞에 장사하던데 뭐 지 오고 싶으면 오겠지, 뭐 아무도 말 안 걸어주는데 뭐 내가 굳이 가서 걸 이유가 있겠나 하는 그 게으름에 빠진 그 그리스도인이 하느님을 등지고 세상사에 빠져 살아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누가 나를 한번 손 안 내밀어주나 하고 하느님의 사람에게 항상 호의적인 마음을 갖추고 있으면서 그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잔뜩 품고 있는 이들이 만연해 있습니다. 우리의 게으름 때문에 그 사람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지를 못하고 빛으로 나오지 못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내가 해야 할 바를 안 해서 그들이 빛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도 그런데, 신앙을 가졌다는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지 않은 이들에게 그릇된 모범을 보임으로써 오히려 그들이 이 사람을 욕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교회를 욕하고 예수님을 욕하게 되는 겁니다. 성당 댕긴다는 인간들이 세상 사람보다 더해! 적지 않은 이들이 이중적인 생활을 하죠. 성당 안에서만 신앙인으로서의 자세를 갖추려고 그냥 겉보기에 좋아 보이는 모습을 하고, 여기서 옷만 벗고 나가면 세속 사람보다 더 세속적인 삶을 살아버리는 겁니다. 더 음탕하고 더 탐욕스럽고, 그런 결과로 죄 없는 이들, 그들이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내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고 했죠? 잘라버리라고 했습니다.
잔인한 말이죠. 근데 그걸 그대로 실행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옛날에 오리게네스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 성경 말씀에 너무 심취하다 보니까 자신의 성적 기관이 자기를 자꾸 죄짓게 하니 음탕한 생각을 만들게 하고 하니까 잘라버렸어요. 고자가 됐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성인으로 추대받지 못해요. 너무 열심히 살아서. 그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지옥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영역인가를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는 절대로 그 영역으로 근처도 가지 말고 돌아서지도 말고 그걸 바라보지도 말고 그쪽으로 손을 내밀지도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우리는 이 지상에서의 감각만 살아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미사를 시작하면 강론을 시작하면서 얘기를 했죠. 실질적인 일의 고됨보다 더 힘든 고됨은 영혼의 무게감이 고된 겁니다. 사람이 왜 자살을 해요? 얼마 전에 또 뭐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둘 다 아파트에서 떨어져 죽었는데 뭐 누구는 어떻게 죽고 누구는 어떻게 죽고 그런 일들이 왜 발생할까요? 왜 사지 멀쩡한 사람들이 차 안에 연탄 피워놓고는 죽어요? 왜 그래요? 영혼이 짓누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물론 뭐 돈이 없어서 뭐 사업을 실패를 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무게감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독서에 나오죠. 부자들이여, 지금 그대들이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재산의 그런 것들을 만끽하면서 즐길 때가 아닙니다. 그대들에게 닥쳐오는 재난을 생각하며 소리 높여 우십시오. 하지만 부자들이 그러려고 부자겠습니까? <laughs> 아니죠. 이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조차도 가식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신앙의 본질에 다가서면 자기가 갖고 있는 부를 가지고 누군가를 살리는 일을 반드시 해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본질에 다가설 수 없는 겁니다. 이들은 가식적으로 자기의 부는 끊임없이 유지하고 성장시켜 나가고 내 자녀들에게 물려줄 부를 더 응축시켜 놓으려고 애를 쓰면서 다른 한편 성당에 와서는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과 같다. 그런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니 마음을 분리시켜 놔야 되는 거예요. 성당에서 가르치는 거는 성당 가르침이고 내가 이 세상에서 지금까지 축적시켜온 거 이건 내 끼고 아니죠, 여러분. 오늘 일독서에는 그 영의 배분이 나오지 않습니까?
영을 받은 모든 이들이 공통적으로 예언을 합니다. 공동체에 떨어져 있건, 그러니까 영을 명단에 올랐으니 같이 가서 영을 받으러 갑시다 하고 그들 간 그들과 가지 않고 이 영토에 남아있던 그들도 같이 받았습니다. 영을 받자 같은 예언을 합니다. 그들이 같은 자리에 있는지 떨어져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죠. 예수님이 누구를 치유할 때 꼭 내 앞에 와서 내 손가락에 이 은혜를 받아야지 네가 낫는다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돌아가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면 그 사람이 낫는 겁니다. 로마 병사도 와서 제 종이 아파합니다. 좀 와서 도와주십시오. 예? 아니야, 오실 필요 없습니다. 제 밑에도 종이 있어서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갑니다. 야, 네 믿음 좋다. 가봐라. 나을 기다. 우리는 한 영을 받은 한 지체라는 것입니다. 한 몸이란 얘기예요, 우리가. 그러면 자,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다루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일을 하다가 아! 칼에 새끼손가락을 베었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하죠. 새끼손가락아, 니 좀 아프지? 근데 좀만 기다려라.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요거 끝마치면 내가 한 10만 원 버는 긴데 그거 끝나고 나서 니 밴드 붙여줄게. 이런 얘기한 사람 봤습니까? 못 봤죠? 아, 씨 하고는 일 다 옆에 제쳐놓고 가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뭐 붙이고 씻고, 그죠? 소독약 바르고 밴드 붙이고 난 뒤에 옵니다. 왜? 내 몸이니까. 그 몸에서 느껴지는 고통이 꾸준히 나를 괴롭히고 있으니까 그렇죠. 하지만 부자라는 영역은 어떤 것을 의미해요? 여기에서 느껴지는 고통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건 내 고통 아니다. 그건 네 고통이지. 너하고 나는 다르다. 너와 나는 잘린 존재다. 네가 얼마나 괴롭고 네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네가 얼마나 힘들든지 그건 네 사정이지. 나는 내 돈 벌어서 내 새끼들한테 물려주는 게 우선 목적이다. 이러면 역으로 어떻게 되느냐? <laughs> 자, 이런 사고를 갖추고 이런 복음의 진실들을 이해하면, 아, 그 사람은 자기가 세상 것들을 끌어모아서 다른 이들을 배척한다고 얘기하겠으나 실질적으로는 하느님께서는 이 가련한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과 유대관계를 맺고 있으니 그걸 잘라내는 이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하느님의 지체에서 잘라버리는 거구나. 이해가 되시면 잘 따라오고 계세요.
뭐 끄덕끄덕 하시긴 하다마는 또 이래갖고 또 다음 주에 물어보면 모른다 갑니다. <laughs> 지난주에 뭐 복음이 뭐였죠? 뭐 모르겠는데 뭐. 근데 왜 콩나물에 물을 이렇게 자주 자주 붓잖아요. 예, 몇 번을 붓더라도 그죠? 그러다 보면 언젠간 자랍니다. 그죠? 그래서 부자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선포되는 겁니다. 그대들은 이 세상에서 사치와 쾌락을 누렸고 살육의 날에도 마음을 기름지게 하였습니다. 아, 성경에 나오죠. 내 영혼아, 내가 창고를 더 큰 거를 지을 테니까 거기다가 잔뜩 채워놓고 그러고는 우리 같이 누리고 즐기면서 살아보자. 이게 기름진 마음입니다. 자기의 생의 마지막이 이제 곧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그 생의 마지막을 올바로 준비할 내면의 영혼을 갖추지 못한 채 세속성에 잔뜩 찌들은 지방에 잔뜩 찌들은 마음으로 자기 자신의 이득만을 여전히 추구하고 있는 기름진 마음인 거죠. 지옥에서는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요거를 마지막으로 오늘 강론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라리 구더기가 낫습니다. <laughs> 자, 제가 앞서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물리적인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제 손가락을 저 촛불 위에 갖다 댄다면 아프겠지요. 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지겠지요. 언제까지? 손가락이 다 타서 없어질 때까지만입니다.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상의 모든 것은 분명한 시작점과 마침점을 갖고 있습니다. 더 아픈 고통이 뭔지 아십니까? 영원 안에서 일어나는 고통입니다. 이 지옥에서 그들을 파먹는 구더기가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은 그들을 좀먹는 수많은 그릇된 악한 어둠의 영역들의 공격들인 겁니다. 차라리 지상의 구더기가 낫다고요. 예. 왜 옛날에 람보2 시리즈 보면 람보 막 돼지 똥물에 푹 담갔다가 시 꺼내기네요. 가슴팍에 거머리가 떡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놈 대장이 칼로 이렇게 가슴에 있는 거를 쩍 떼내죠. 그 장면이 얼마나 인상적인, 제가 초등학생 때였는가 그랬거든요. 그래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엄마야, 얼마나 아프겠노? 근데 언제까지 아파요? 람보 죽을 때까지. <laughs> 죽고 나면 안 아파. 그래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죠. 자, 자살하면 모든 것이 해방될 것이다. 반대입니다. 자살이라는 수단은 우리 스스로의 생명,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것을 우리 스스로 갖다 던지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육체의 고통은 멈추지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영혼의 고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는 회복하고 싶어도 회복할 수 없는 죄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옥이라는 영역에는 어둠의 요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불입니다. 불은 뭐냐? 차라리 저 불이면 다행이겠습니다. 세상이 구덕이고 저 불이면 다행이겠습니다. 영혼에도 불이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증오할 때 우리 가슴팍이 타오르는 걸 느끼죠. 그게 증오의 불입니다. 원한의 불이고 악한 의도에서 영혼이 느끼는 것, 그게 불입니다. 우리가 못된 사람 만나면 어때요? 시기디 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laughs> 내 전마 저것 때문에 시기디 있다. 네. 왜? 그 사람들은 불과 같이 선한 이들에게 달려와서 그들을 악착스럽게 공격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 데이는 거죠. 화상을 입는 겁니다. 그들의 증오에 화상을 입는 겁니다. 그래요. 참, 참 인기 없을 강론한다, 그죠? <laughs> 예? 사람들한테 여러분 한 주간 많이 힘드셨지요? 하느님의 품 안에서 푹 쉬십시오. 축복 가득히 받고 지친 영혼들을 쉬다 가면 얼마나 좋겠노. 근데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으나 오늘 복음의 진리는 우리가 분명히 배워야 하는 것이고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거죠. 적어도 여러분들은 나는 몰라서 대비하지 못했다라는 말만큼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